알리에서 찾은 여름 캠핑 필수템 TOP three. 이 왜건 쇼핑 트롤리, heavy duty 대용량 접이식 왜건 쇼핑 beach garden pool 트롤리. 이거 정말 대단해요. 튼튼한 스테인레스 스틸 튜브, 육백 디 폴리에스테르 소재, 피브이씨 바퀴로 만들어져서 내구성이 정말 좋아요. 캠핑, 정원 작업, 해변에서 사용할 수 있어요. 그리고 네 개의 바퀴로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어요. 그런데 조립은 필요 없고 무게도 가벼워서 사용하기 편해요. 다만 손잡이 부분이 조금 불안해서 조심히 다뤄야 해요. 그래도 가격 대비 정말 훌륭한 제품이에요. 이렇게 편리하고 튼튼한 트롤리는 다른 데서 찾기 힘들어요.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휴대용 모기 퇴치 캠핑 조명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조명은 곤충을 퇴치하고 텐트를 밝혀주는 멋진 랜턴이에요. 팔천 밀리암페어의 대용량 배터리를 탑재해서 긴 시간 사용이 가능하고 Type-C 충전 인터페이스로 편리하게 충전할 수 있답니다. 높은 밝기의 엘이디 전구를 사용하여 최대 이백 루멘의 밝기를 제공하며 모기 코일도 함께 제공되어 또한 다양한 기능과 후크, 보관 가방 등이 포함되어 있어 캠핑이나 낚시, 하이킹 등 야외 활동에 최적인 제품이랍니다. 휴대용 모기 퇴치 캠핑 조명 지금 만나보세요. 이 완전 자동 캠핑 텐트는 겨울 여행에 완벽해. 두꺼운 면으로 만들어져 추운 날씨에도 따뜻하게 지낼 수 있어요. 자연을 느끼며 하이킹이나 낚시를 즐기는 여행자들에게 딱이에요. 이에서 삼 명이 사용하기에 딱 좋은 사이즈고 바닥 방수 인덱스도 높아서 비가 오더라도 걱정 없어요. 캔버스 소재로 튼튼하게 만들어져서 오랜 시간 사용해도 안심이죠. 캠핑을 좋아하는 여러분, 이 텐트로 완벽한 여행을 즐겨보세요.